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읽기 쓰기 연습 13주차 2차시 시간이에요. 자, 1차시 때는 제가 다시 한번 실제 우리가 시험에서 어떻게 쓰게 될지를 보여드리는 거를 했었어요. 그래서 30분 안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다 써야 되는데 The Popular Burger가 나한테 떨어질지 아니면 An Opera Singer가 나한테 떨어질지 모르니까 두 개 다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13주차, 14주차는 공책에 기록하셔야 되고 시험 볼 때 갖고 오셔야 돼요. 근데 시험 보러 올 때 그 공책에 기록한 거를 갖고 오시는데 기말고사 출석할 때 공책에 기록한 것과 바로 요거죠. 그리고 The Popular Burger 책 마무리한 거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시는 동안에 제가 그 부분을 살펴보고 뭐 사인을 하던 피드백을 드리고서 다시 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 돌려드릴 때 중간 과제 때 여러분한테 걷었던 An Opera Singer도 같이 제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동안 했던 거를 복습하는 거기도 하고, 왜냐하면 내가 다시 한번 글을 쓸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시험도 그런 식으로 보고 응용 문제도 볼 거니, 응용 문제도 보기도 하지만 이걸 쓰실 수 있으면 응용 문제 뭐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차시 때 제가 그 스토리를 아마 시간 안에 다 이제 제가 또 앞전에 이제 또 여러 가지 다른 여러 가지 이제 공지사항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에 가면서 저는 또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뒤에 가면서 시간이 조금 이제 모자르면 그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이 4단락은 2차시로 넘어갈 거라고 했는데 An Opera Singer가 이제 넘어왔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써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번 차시는 요거를 쓰면서 또 The Popular Burger도 같이 한번 써보게 될 겁니다. 2차시는. 자, 그러면 먼저 우리 한번 생각나는지 한번 볼까요? 그 소녀는 제가 아마 1차시 때 여기 중간까지 좀 쓰다가 말았을 거예요. 그러면 쓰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교재 보고 또 맞춰보면 그 앞부분을 보고 여러분들이 맞추시면 돼요. 자, 그 소녀는 기뻐하며 그 가수에게 외쳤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은 여기 이렇게 단어가 있지만 시험 보러 오면 단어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the boy 뭡니까? Shouted the singer, 그쵸? 뭡니까? 기뻐하며 여기 나오죠? 외워야 돼요, 이제는. Joyfully. 오케이. 그 다음에 뭡니까? 오, 정말 잘 불렀어요. You 뭡니까? Really sing well. 제가 아마 1차시 때는 처음에 그냥 막 쓸 때는 really you sing well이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확인해보고 나서 아, 아니네. really가 중간에 들어갔네 했죠. 맨 앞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자, you really sing well. 그 다음에 아빠 좋아요. I like it, father.
자, 그 다음에 사람들은 위층에 있는 그 소년과 무대 위에 있는 가수를 바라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그냥 쓸 수 있어야 돼요. People looked at. 자, 그러면 누구를 봤습니까? 소년을 본 거죠. 그러면 the boy를 봤어요. 자, 순서 중요합니다. 그런데 소년이 어디에 있냐면 on the upper deck. And 그 다음에 소년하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가수죠? The singer 어디에 있어요? 무대 위에니까 on the stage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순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쓰셔야 돼요. 그 소년 주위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영어로 뭐예요? Some people. 소년 주변이니까 전치사 around. Around the boy. 자, 몇몇 소년 주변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일어섰어요. 그쵸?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러면 stood 일어섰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뭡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서서히 slowly 라고 되어 있죠. 자, 일어섰어요. 그리고 they 박수를 쳤습니다. Applauded. 마침표. 자, 극장 안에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일어섰어요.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니까 more people in the theater stood. 그쵸? 극장 안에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일어섰어요. 아하! 지금 보니까 저 up 빼먹었네. 자, stood는 서 있는 상태고 일어서는 동작에 포커스를 줄 때는 up이 들어가야 돼요. stood up. 아, 이렇게 좀 정신 놓고 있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자, 그들도 역시 박수를 쳤어요. 그러면 they 뭐가 되는 거죠? They applauded too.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따스한 <laughs> 박수는 얼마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the warm applause 명사로 바뀌죠? 자, 계속되었습니다. Continued for a while. 자, 그러면 무대 위에 있는 그 가수는 했어요. 그러면 the singer 무대 위에 on the stage 누구였습니까? Was 루치아노는 보고 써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루치아노 파바로티 스펠링은 못 외워요. 파바로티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쵸? 자, 그럼 여러분 우리 한번, 여러분은 아마 이거를 못 보죠. 책을 저한테 줬으니까. 그래서 제가 맞춰드려야지 여러분들이 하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시험 보러 오실 때 학습은 이걸로 해갖고 오시면 돼요. 어차피 앞부분에도 뭐가 있습니까? 읽기를 했기 때문에 답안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교수님 막 책도 없는데 이거 아니에요. 아셨죠? 자, 그러면 마지막 한번 볼까요? Stood up slowly, they applauded. 그 다음에 Pavarotti continued for a while. The boy shouted to the singer joyfully. 오케이. 자, 여러분. 제가 쓴 것처럼 이렇게 하시고 앞부분에 우리가 2차, 그 1차 때 읽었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Fast Reading 하실 때 1, 2, 3, 4, 4개의 스토리를 다 읽었으니까 그 부분 보고 또 확인하시고 외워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The Popular Burger입니다. 아, The Popular Burger도 마찬가지로 하다가 혹시라도 뭐 한 단락이 좀 남는다던가 그러면 3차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이제 13주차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좀 마지막 복습이니까. 그리고 14주차는 실제적으로 이제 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다루려고 해요. 자, The Popular Burger 한번 잘 기억하나 볼까요? 먼저 읽어봐야 되겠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읽어야 돼요. We can see MD around us. MD makes fast food for people. We can order fast in MD. And we can eat fast. People call the fast food hamburgers. Dick and MD first tried this speedy hamburger service for their customers. The brothers were going to start the fast food restaurant in 1948 in California. 저 이게 사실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냥 쓰는데도. Their hamburgers sold well. People liked the fast service. Many people could stop by the restaurant and eat the hamburgers for breakfast, lunch and dinner. 자, 여기까지 잘 읽었어요? 자, 여러분, 이건 제가 읽은 거고 여러분이 반드시 읽어야 돼요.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확인도 할 수 있거든요. 아시겠죠? 네. 자, 세 번째 단락입니다. A businessman named Ray Kroc was going to visit the restaurant. He saw its potential in America. He had to meet the brothers. He was going to buy the brothers' restaurant. He was able to help its worldwide success with his team. According to a report, today 118 countries have MD restaurants. MD uses most beef, pork, potatoes, and apples in the US throughout the year. Surprisingly, 1 in 8 people in the US worked at MD at least once in their life. More surprisingly, more than 50 million people will eat, more, 다시 읽을게요. More than 50 million people will eat MD hamburgers every day in the near future. Hamburgers have become the most important food for many people. The most expensive hamburger in America costs 601. 자, 여기까지. 기억 잘 나요, 여러분? 이제 거의 뭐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볼게요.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MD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 we 볼 수 있습니다예요. 조동사 뭐 쓰죠? Can. 자, we can see MD 우리 주변이니까 around us. 항상 마침표. MD는 사람들을 위해서 패스트푸드를 만듭니다. MD makes fast food for people. 자, 우리는 MD에서 빨리 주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죠? 뭐뭐 할 수 있다. 그렇죠. We can order, 그죠? In MD fast. 그리고 우리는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 And we can eat fast. 빨리 먹을 수 있죠. 사람들은 그 패스트푸드를 뭐라고 부릅니까? 햄버거라고 부릅니다. People called the fast food hamburgers. 자, 이렇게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잘 썼어요. 기억이 새록새록 나. 이거는 그래도 아까 썼던 an opera singer처럼 an opera singer는 중간고사 이전에 썼으니까 사실 여러분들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최근까지 해왔기 때문에 기억이 잘 날 거예요. 두 번째 볼까요? 딕과 MD는 그들의 고객들을 위해서 이 빠른 햄버거 서비스를 처음으로 시도했습니다. 자, 그러면 Dick and MD, 그죠? First tried 뭐를요? 이 빠른, 요 이가 this가 들어가요. This 그러면서 speedy hamburger service 누구를 위해서요? 그들의 고객을 위해서 for their customers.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형제들은 1948년에 캘리포니아에서 패스트푸드 식당을 막 시작하려는 참이었어요. 오, 막 뭐뭐 하려는 참이었어요. 나중에 혹시라도 여러분 시험 볼 때 이런 조동사가 생각이 나야 돼요. 네? 아시겠죠? 자, 그러면 The brothers were going to 막 시작하려는 참이었어요. Start 뭐를요? The fast food restaurant.
어디에서요? In California. 언제요? In 1948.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생각나죠? 자, 그 다음에 그들의 햄버거는 잘 팔렸습니다. Their hamburgers sold 뭡니까? Well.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사람들은 그 빠른 서비스를 좋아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People. 그쵸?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빠른 서비스를 fast 서비스로 했어요. People liked, 아이고, the fast service. 아, 글씨를 좀 더 예쁘고 <laughs> 쓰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 자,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그 식당에 들러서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으로 햄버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뭐뭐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many people 뭐뭐 할 수 있었습니다. 뭐예요? Could. 그렇죠. 그리고 뭐를 먹어요? 햄버거. 근데 먹을 수 있는 거니까 eat. 아이고. 잠깐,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요거를 제가, 아이고, 뭐가 눌려졌나 봐요. 다시 그냥 할게요. 오, 다시 돌아, 이렇게 됐어요. <laughs> 깜짝 놀랐다. <laughs> 자, 여러분 다시요. 자, 그래서, 아이고. Could eat, 그쵸? 색깔이 바뀌어버렸어요. 햄버거. 자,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입니다. 자, for breakfast, 그리고 lunch, and 뭡니까? And <laughs> 맞죠? 그 다음에 dinner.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이 나면 되는 겁니다. 오우, 잠깐만요. 여러분, 아까까지 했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돌릴게요. 이렇게. 오케이. 아, 일단 됐습니다. 아, 이게 민감해요. 조금만 만지면 이렇게 돼버리는 바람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인데요. 레이 크락이라는 한 사업가가 속던지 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사업가가 주어로 와야 되겠죠? 자, a businessman, 그죠? Named, 제가 예전에 한번 쓸 때 이거 빼먹었었을 거예요. 자, 레이 크락 뭐뭐 할 계획이었대요. 그러면 여기 지금 보면은 아, 여기는 안 나왔구나. Was going to 쓰면 되죠. 아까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다랑 같은 거예요. 그럼 was going to, 자, 방문이 뭐예요? Visit. 그 식당이니까 the restaurant. 그 식당을 방문할 계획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는 그것이 가지고 있는 미국에서의 잠재력을 보았습니다. He saw its 뭐 잠재력, potential. 자, 여기 지금 왼쪽에 단어가 나오긴 하지만 그 다음에 in America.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때는 단어를 안 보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 공부를 해갖고 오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차분하게 공부를 다 하셨다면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뭐뭐 해야만 했습니다. 조동사네요. He had to 만나야만 했습니다니까 meet the brothers. 그는 그 형제들의 식당을 살 계획이었어요. 아까 뭐뭐 할 계획이었어요? 뭐뭐 하려던 참이었어요. 뭐였습니까? Was going to를 썼죠? 자, 그러면 he was going to buy 뭡니까? The brothers restaurant. Apostrophe s를 써야 되겠네요. 그쵸? Go restaurant. 자, 그러면서 그는 그의 팀과 제가 그리고 문장 끝날 때 여러분 좀 어정쩡하긴 하지만 마침표 다 붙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그는 그의 팀과 함께 그것의 세계적인 성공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뭐뭐 할 수 있었다. 자, 그러면 he could help. 자, 뭡니까? 그것의 세계적인 its worldwide 성공, success. 그쵸? 누구와 함께? 그의 팀과 함께. With his team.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고서에 의하면, 뭐뭐에 의하면 뭐였습니까? According to a report. 근데 빈칸 넣기 할 때 뒷부분에 보면 according to the report도 나온다 그랬어요. 둘 다 된다 그랬습니다. According to a report. 아이고, report는 report. 그 다음에 오늘날 118 그 나라들이, 그쵸? 그러면 today 118 countries have 뭐를 갖고 있습니까? MD restaurants. 자, 이렇게 들어가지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다 이렇게 쓰셨죠? 자, 그러면 앞에 부분은 받고, 자, 뒷부분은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여기 지금 여러분들 책도 있으니까 충분히 맞춰볼 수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제가 걱정 안 하는 게 어차피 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오실 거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이제 요 세 번째 거는 좀 맞춰볼게요. 자, a businessman named Ray Kroc was going to visit the restaurant. He saw its potential in America. He had to meet the brothers. He was going to buy the brothers restaurant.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brothers restaurant 할 때 S로 끝나서 apostrophe를 뒤에 그냥 붙여줬다는 거. 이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자, 아하, 맞네. He 여기서 지금 보면 제가 could를 썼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저희 이제 답에는 he was able to를 썼어요. 둘 다 같은 거예요. 물론 시험 볼 때 내가 만약에 able to가 생각이 안 나서 could를 썼다. 그건 오케이. 자, 그래서 able to help its worldwide success with his team. According to a report today, 818 countries. 자, 이거 E자예요. Countries have MD restaurant. 오케이, 됐습니다. 자, 조동사가 우리가 보통 can의 경우에는 be able to로 바꿔줄 수가 있다고 배웠죠. 근데 그것이 과거 시제니까 was able to로 바뀐 겁니다. 여기서는. 아시겠죠? 자, MD는 1년 내내 미국에서 나는 대부분의 소고기, 돼지고기, 감자, 그리고 사과를 사용합니다. 자, MD uses most beef, pork, 그리고 potatoes, 아이고, potatoes, and 그리고 뭐를 사용합니까? Apples. 어디에서 나는 거죠? In the US. 1년 내내, 1년 내내라는 표현이 있어요. 뭡니까? Throughout. 자, 이런 거 기억 안 나요? 공부 안 하면. Throughout the year. 마침표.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게 되면 1년 내내 사용했다라는 뜻이 되죠. 놀랍게도 surprisingly. 미국에는 8명 중에 1명이죠. 그냥 one of, 그쵸? 뭐뭐 중에 한 명이니까 one of eight people 일을 했대요. 어디서요? 자, worked in MD, 그쵸? 한 번쯤은. 그러니까 once, MD at least once. 그리고 뭐를 위해서요? For their life. 아, 여기 조금 어렵네요. 저도 오래간만에 보니까. 자, 요거. 아, worked 여기 책에는 at으로 나왔네. 저는 worked in을 썼죠. 자, 여러분. At, in 둘 다 오케이. 시험 볼 때. 자, 그 다음에 더욱 놀라운 것은 more surprisingly. 매일 5천만 명 이상이니까 50 million people 먹을 거래요. Will 또는 is going to. 자, 여기서는 will을 썼나 is going to를 썼나? 뭐뭐 할 것이다. Will 썼네요. People will eat hamburger. 아, 여기 지금 보니까 이상의 사람들이네요. 저 여기 빼먹었어요. 여기 뭐 들어갑니까? More than이 들어가야 돼요. 자, more than 50 million people will eat hamburgers. 언제요? Every day. 햄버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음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hamburgers have 뭐가 됐습니까? Become the most important hamburgers, important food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미국에서 가장 비싼 햄버거는 the most expensive hamburger 뭡니까? Is 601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자, 미국에서 빼먹었다. In the US. 자, 이렇게 빼먹으면 안 되죠. 이렇게. 자, 글씨를 지금 예쁘게 안 써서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쓰시고 나면 한 번씩 또 확인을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좀 어렵다고 한 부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시험 볼 때는 이런 거 헷갈리시면 안 되죠, 여러분. 저도 조금 헷갈리는 부분 하나가 있다고 했어요. 순서가. 아, one in eight people. 자, 그러면 사실 이게 of도 뭐뭐 중에란 뜻이 되거든요. 근데 저희 교재에는 지금 in이 나왔어요. 둘 다 괜찮아요. 그래서 8명 중에, 자, 그 다음에 한 명이, 아하, 저는 그걸 빼먹었네. 지금 보니까, people in the US. 미국에 있는 8명 중에 한 명이란 말을 빼먹었어요. 자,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들어가네요. One in eight people in the US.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Worked at MD. 그리고 at least once 뭐가 되는 겁니까? In their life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쭉 보니까 아, 매일 5천 햄버거만. 아, 가까운 미래라는 말도 빼먹었네. 제가 여기 지금 보니까. In the near future란 말을 빼먹었어요. 그러니까 가까운, 더욱 놀라운 것은 more surprisingly, more than 50 million people will eat hamburgers in the near future라는 해서 in the near future를 빼먹었어요, 제가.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몇 번 연습을 해보고 시험 보러 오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앞으로 화면 넘겨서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change the world는 분명히 해보셔야 되는 게 제가 이제 3차시 때는요, 지금까지 했던 이 스토리를 가지고 문장을 한번 단어를 바꿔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런 부분을 또 시험 보실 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수업 시간에 이거 진도하는 거 잘 보셔야 돼요. 자, writing 이제 자신감을 갖고 하도록 하죠.